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크리스탈 팰리스와 에버튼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십일 위의 팰리스입니다. 에제가 돌아오긴 하지만 공을 운반하는 아예우는 나이 때문에 에버튼의 거친 플레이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긴 하겠습니다. 다만 에버튼의 플랜 중 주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세트피스 수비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되는 편이고 상대가 오픈 플레이에서의 성과가 부족하긴 해도 팰리스의 압박 능력도 좋은 만큼 수비적으로 크게 흔들릴 여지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장자는 올리세, 퍼거슨, 톰킨스, 핸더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십육 위의 에버튼입니다. 에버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친 플레이가 수비 상황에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 이 플랜이 상대의 오픈 플레이 파괴력을 줄이는 데는 도움을 주는 편이나 문제는 박스 내에서 피케이 헌납이나 자책골 등 불필요한 실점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편이죠. 득점력이 크게 신뢰할 수준은 아닌 편이라 이런 사고 하나하나가 에버튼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결장자는 알리, 콜먼, 고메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이 오픈 플레이에서의 뭔가를 해내기 어려울 수 있지만 박스 안에서의 불필요한 실점 상황을 만드는 것이나 팰리스가 에버튼의 세트피스 전술에 대응할 수 있다고 판단하게 된다면 이 점 오 언더 양상에서라도 팰리스가 앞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팰리스가 근소 우위를 점하고 있을 듯합니다. 다음은 맨유와 루턴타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팔 위의 맨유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지긴 했지만 래시포드의 퇴장 이전까지는 제법 경기력이 좋았다는 점이 위안인데요. 일단 리그에서 십사 위 이하의 하위권으로 분류되는 팀에게는 전승을 기록하는 등 최소한의 자존심을 챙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그런 경기에서도 공격력 부진으로 인해서 한 골 차이의 신승으로 마무리가 되는 경우가 잦다는 점은 생각해야 할 듯합니다. 결장자는 쇼, 산초, 리산드로, 말라시아, 카세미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십칠 위의 루턴타운입니다. 질식 수비로 나설 것입니다. 중앙 미드필더들로 아예 내려와 버리면서 맨유의 공격진들이 떼거지로 부진하고 있는 현재 상황을 저격할 듯합니다. 다만 루턴타운도 롱볼로 앞으로 붙여주는 것 이외에는 딱히 패턴이 없는 상황이라 루턴타운도 한 골이라도 넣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맨유가 일단 하위권 팀에게는 실점을 잘 내주지 않고 있기도 하죠. 결장자는 브루케, 안데르센, 포츠, 로콩카, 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맨유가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승점 삼 점을 잘 따오고 있기는 한데 현재 공격력이 따라주지 않은 상황입니다. 맨유의 승리를 픽하는 것이 어느 정도 합리성은 있지만 리스크는 상당히 큽니다. 루턴타운의 질식 수비를 맨유가 확실하게 공략할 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느냐는 의문스럽고요. 이 점 오 언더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아스날과 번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삼 위의 아스날입니다. 이상하게 번리를 상대로는 고전했습니다. 최근 다섯 번의 매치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로 동률이고 그 경기들에서 모두 멀티골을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지난 경기에서도 세비야를 밀어붙였지만 결정력 이슈로 인해서 만족스럽지 못한 이 대 영이라는 스코어로 경기를 마쳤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일 듯합니다. 그나마 은케티아가 약체를 상대로는 제법 득점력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긴 합니다. 결장자는 팀버, 파티, 스미스로우, 제수스, 외데가르드, 사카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십구 위의 번리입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아스날을 제법 괴롭힌 전적은 있습니다. 다만 그 경기들을 모두 션 다이치 체제에서 만들어낸 경기들인데 거친 플레이와 롱볼로 아스날의 약점을 잘 후벼판 편이지만 콤파니 감독의 현재 전술은 아스날과 비슷한 전술입니다. 사실상 이제는 번리가 아스날의 하위 호환팀으로 보아야 하는 상태이죠. 결장자는 오바페미, 베이어, 에크달, 벤손, 포스터, 람세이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번리가 아스날을 제법 괴롭힌 전적이 있지만 감독이 바뀌기 이전에 붙은 경기들이라 상성관계를 재정립해야 합니다. 번리가 아스날을 괴롭힌 전술은 전임 감독의 수비와 롱볼이었지 콤파니 감독의 공격적인 전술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사실상 아스날이 체급으로 눌러도 할 말이 없습니다. 아스날이 승리를 기록할 것입니다. 다음은 본머스와 뉴캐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십팔 위의 본머스입니다. 본머스의 경우 생각보다는 강호들을 상대로 과감하게 압박 라인을 올려버리는 경우가 있는 편입니다. 다만 강호들은 이 상황에서 생기는 라인 간격 이슈를 잘 활용할 줄 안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뉴캐슬도 여기서 예외는 아닐 것이고 본머스가 올라가서 하는 것에 비해서 보여주고 있는 공격력도 만족스럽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결장자는 프레드릭스, 마르콘데스, 아담스, 네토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육 위의 뉴캐슬입니다. 중원과 수비에서 생긴 누수와 챔스 피로도라는 점이 변수가 될 듯합니다. 다만 아직 중앙에서는 롱스태프, 조엘링톤이 제 역할을 해주면서 수비진의 느린 기동력이라는 단점을 일 차적으로 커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머스가 올라오게 되는 타이밍에는 침투에 능한 윌슨, 킥이 좋은 알미론이 한 방을 날려줄 수 있는 환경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죠. 결장자는 반스, 보트만, 타겟, 이삭, 토날리, 안데르손, 댄번, 기마랑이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머스가 타이밍을 잡아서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 상황이라면 뉴캐슬의 윌슨과 알미론이 자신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될 것입니다. 수비진의 느린 기동력 이슈도 본머스의 현재 공격력 성과가 부족하고 뉴캐슬 미드필더진의 견고함으로 일 차적으로는 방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뉴캐슬이 유리한 상황일 것입니다.
다음은 유벤투스와 칼리아리 칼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이 위의 유벤투스입니다. 애초에 빌드업에서의 유려함을 기대하면 안 되는 팀이긴 하나 그나마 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라비오가 징계로 빠진 상황에서는 더욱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칼리아리의 박스안 수비가 부실한 편이라 이를 이용하면 나름대로 신승 양상을 만드는 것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쓰리백과 슈체츠니로 이루어진 수비력은 제 기능을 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결장자는 데실리오, 포그바, 산드루, 파지올리, 다닐루, 웨아, 라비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일 부 십칠 위의 칼리아리입니다. 최근 상당히 화력을 잘 투사하고 있긴 하지만 유벤투스는 쓰리백의 안정감으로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최대한 억제하는 스타일입니다. 칼리아리는 이와 반대로 상당히 박스 안에서의 슈팅 허용 비중이 높은 편이라 칼리아리의 입장에서는 유벤투스가 한 골을 넣고 유지하게 된다면 상당히 곤경에 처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으로 봐야 하죠. 결장자는 파르도, 로그, 난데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상대의 박스 안 수비는 불안한 축이라 측면을 이용해도 박스 안으로 공을 투사하기만 하면 득점력을 어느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쓰리백의 안정감은 공격력과 별개로 상당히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요. 이 점 오 언더를 함께 노릴 수도 있을 것이고 유벤투스가 신승 양상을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몬차와 토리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구 위의 몬차입니다. 토리노를 공략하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토리노가 공격력은 몰라도 수비력과 코어의 안정감은 본인들과 맞먹은 양상이 강하다 보니 몬차 입장에서도 공략이 어려운 팀이라는 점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토리노는 그나마 사나브리아가 킬러 역할을 해주었다는 것과는 달리 몬차는 넘버 파이브 자리가 고정이 되었다고 보기도 어려웠습니다. 결장자는 카프라리, 이조, 고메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일 부 십이 위의 토리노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몬차에게는 제법 강했습니다. 비공식 경기였던 친선 경기에서도 지지 않았을 정도이죠. 하지만 당시에는 이선에 블라시치, 미란추크가 있는 상황이라서 최소한의 득점력을 보장할 수 있었던 상태입니다. 올 시즌 토리노는 이선 자원들의 전반적인 폼 저하로 인해 측면 크로스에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단단한 수비가 공격에서는 효과를 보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이고요. 결장자는 디디, 소피, 슈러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몬차를 상대로 토리노가 좋은 전적을 보유하고 있긴 한데 문제는 올 시즌에는 과거처럼 이선 자원들의 퀄리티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토리노의 공격력을 신뢰하긴 어려운 상황이고 이 점 오 언더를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삼고 무승부를 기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